지난해 대선 경선 때 김 씨가 이재명 후보 배우자 김혜경 씨의 선도 차량을 몰았던 사실이 사망 이후 뒤늦게 드러났습니다.
식사 장소라든지 뭐 숙소라든지 미리 준비해주는 팀이 있을 거잖아요.
차 한 대 가서 식당도 잡아놓고 그러니까 언론에 노출이 안 되죠.
이재명 당시 경선 후보의 부인 김혜경 씨가 선거운동 지원 일정에 도착하기 전 미리 장소와 동선을 체크하고 확인하는 역할을 수행했다는 겁니다. 경선 직전까지 79일 일하고 급여로 1,580만 원을 받았습니다. 20년가량 군 생활을 했던 김 씨가 어떻게 이재명 경기도에 이어 부인 김혜경 씨 수행 역할까지 하게 된 걸까? 지인들은 전 경기도청 5급 공무원이자 법인카드 유용 의혹 피의자인 배모 씨와의 인연이 이유라고 말합니다. 김 씨는 기무사 정보요원 재직 당시 성남시 공무원이었던 배 씨와 처음 알게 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시청을 출입했었으니까 성남시 담당이 김 씨였잖아요. 대부분 비서실 직원들하고 접촉을 하죠. 그래서 자체가 좀 실수였잖아요.
경기도청 산하기관의 여러 직책을 맡았던 것도 이재명 경기도지사 당선 이후 경기도청 공무원이 된 배 씨 영향이 컸다고 합니다.
그냥 그렇게 <laughs> 아무래도 그쪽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는 자리에 있잖아요. 가 있으니까.
김혜경 씨를 직접 태웠던 운전기사는 무급의 자원봉사자로 일했던 반면 김 씨는 월 600만 원 수준의 급여를 받으며 김혜경 씨 선도 차량을 몰 때에도 배 씨가 함께 있었습니다.
혹시 그 기사 근무하실 때 한 달에 어느 정도 월급이셨는지 좀 알 수 있을까요?
저는 자원봉사하겠다고 해서 갔고요.
네.
그래서 자원봉사를 했어요.
급여가 없으셨어요, 그러면?
네네네.
혹시 그 김 씨 관련해서 좀 아시는 게 있으신가 싶어가지고.
저는 잘 모르는 분인데요.
그럼 그 수행기사 하신 거는 배 씨 요청으로 하신 거죠?
같이 한 거예요.
김 씨가 극단적 선택을 한 이후 그를 없는 인연이라고 했던 이재명 대표 측.
그게 이재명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? 나라가 무당의 나라가 돼서 그런지 참 어처구니 없지 않습니까? 저는 염력도 없고요. 주술도 할 줄 모르고 장풍도 쓸 줄 모릅니다.
하지만 숨진 김 씨 지인들은 강한 의문을 제기합니다.
수행을 하는데 모르는 사람 시키는 몇 명이 다니냐. 그건 말도 안 되는 기자 이성인데 당연히 믿을 수 있는 사람으로 세팅을 해야지 아무나 데려가겠어요. 난 모르는 사이다 했던 것이 처음에 모르는 사이다 했던 것이 기사 월급 나간 거 나오고 아 사실은 알았다 이렇게 뒤집혔잖아요.